안녕하세요. 갓세미놈의 노다지 차트입니다. 이번 방송은 갓세미놈의 노다지 차트의 내파동과 외파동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갓세미놈의 5분선은 거래량의 개념, 즉 틱봉은 거래량의 개념입니다. 거래량을 분할한 거죠. 즉 거래 건수를 분할했기 때문에 각 봉에 실리는 거래량의 거의 대동소이한 개념이고, 분의 개념은 시간을 아주 일정하게 잘라낸 그런 개념이죠. 즉 분봉, 5분봉 안에는 봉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고, 틱봉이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고 한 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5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은 부르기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일단 부르고 있는 거고, 그 시간을 잘라내는 거죠. 개념이 다 다릅니다. 자, 그 두 개의 조합에 의해서 시간을 봉이 차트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5분선이. 자, 그 정도만 이해하시고, 자, 그러면 내파동이란 무엇인가? 현재 여기 5분선에서 5분선 중심값에서 치고 올렸습니다. 요 가격만큼 다음 파동이 여기까지 이걸 돌파를 해야, 터치하거나 돌파를 했을 경우에는 여기시 지지가 되어 가지고 다시 먹을 자리를 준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 못 미친 상태죠. 이 가격만큼 이걸 돌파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죠? 미쳤을 경우에는 여기가 지지 안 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는 것을 감안하고 매매를 해야 된다. 그럴 때 여기는 이 가격과 이 가격, 이 가격의 중심선 가격 정도에서 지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라인을 일단 트렌드 라인을 채널선을 만들어 둔 것입니다. 자, 이걸 좀 진하게 해서 채널선을 만들어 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 5분선의 중심선 가격에서 대칭 파동은 여기겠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내파동이 됩니다. 내파동.
즉 이 가격과 이 가격이 일치가 하게 되는 거고, 네 파동 안에 요 열십자 선이 네 파동 안입니다. 일시적으로 네 파동 위에 찍었으니까, 그죠? 네 파동 바깥으로 파동이 벗어났으니까 여기서 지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한 번 더 이 가격을 돌파할 것이 반드시 시도가 됩니다. 파동을 한쪽으로 쏠렸기 때문에 이걸 돌파하는 시도가 한 번 더 반드시 나온다. 그래서 여기서 반드시 지지를 받아야 된다는 거고, 반대로 여기서 만들어진 5분 중심선값 여기서 만들어지고 이 가격만큼 파동선이 만들어질 때는 이 라인이 가격 대칭값이죠. 그죠? 요 점선이 만들어져 있죠. 그러니 여기에 못 미쳤을 경우에는, 여기에 못 미칠 것에는 여기에 딱 붙어 가지고 매도를 때리거나, 매도를 하더라도 일시적으로 몇 틱 정도 이게 침범할 가능성도 열어둬야 된다. 5분선 위로 침범할 가능성. 그래서 내 외가격을 이 파동 내 가격, 여기서 이 파동 5분 중심선값의 내 가격은, 아니, 내 파동은 파동을 벗어나지 않은 파동은 이 가격이죠. 그죠? 이 파동을 벗어나야 완전한 뭐 한쪽 방향으로 또 시장이 쏠렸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한 두 틱 정도, 한 틱 정도 침범을 하고 다시 또 반등 주니까 여기서 저항이 되는 거고, 다시 벗어났을 경우에는 이걸 벗어났을 때는 이 파동이 되고, 완전히 이 박스권을 벗어나게 되니까 큰 파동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쭉 이제 중간에 왔다 갔다 하는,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도 0.3씩 계속 챙겨나가면서 매매를 하고, 여기서도 계속 챙겨나가는 매매. 추세가 이렇게 터졌을 경우에는 5분선에 가까이, 5분 중심선에 가까이 오기 보면 계속 매도를 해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진입하고 와서 0.3 정도 뭐 큰 먹겠다 생각하고 계속 나가야 됩니다. 들어가서 익히라고, 들어가서 익히라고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방향 추세니까 방향이 끝날 때까지 계속 중간에 틀렸다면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매매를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신호가 바뀌는 시점에서 언젠가는 손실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서 매도를 들어갔는데, 그죠? 한두 티 올라가지고 들어갔다도 어차피 이걸 돌파해야 됩니다. 그죠? 컷 줄 각오를 하고 일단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또 수익 주면 청산하고 또 이어서 들어갑니다. 언젠가는 한 번은 신호가 바뀌는 시점에서는 손실이 날 수 있겠죠.
순서가 바뀌는 시점에는 손실이 날 수 있다. 그러나 인데서 들어가줘야 된다. 들어가줘야 되고, 자, 인데서 또 들어갔는데 계속 그 0.3씩 뭐 4tick씩 5tick씩 계속 먹었습니다. 먹고 나서 언젠가는 컷을 나갈 수 있겠죠. 여기서 들어갔는데, 자, 치고 올려서 매수 신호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몇 틱 주고 나서 빠져나와야죠. 만약 여기서 들어간 가격에서 뭐 5tick 정도 이상 정도 컷 나갔다면은 지금 현재 여기서 55에 들어갔죠. 55에 들어가서 80 정도 살짝 터치했네요. 그죠? 5tick 정도 컷 줬다. 5tick 컷 주고 나서 뭐 매수 신호 바뀌니까 다시 여기서 또 매수 들어가줘야죠. 그죠? 그러면 또 여기서 파동이 여기에 네 파동은 여기입니다. 그죠? 요거하고 요소입니다. 요 열십자 생기는 선, 그죠? 이걸 대칭 파동이죠. 5분 중심선을 해서 여기에 대칭 파동. 이걸 벗어나게 되면 우리가 여기서 들어간 것은 이 부분에 털 수도 있습니다. 좀 버티려고 하는 사람은 뭐 좀 더 먹을 수도 있고, 몇 틱, 그죠? 60 정도, 60, 65 정도 들어갔다면은 90, 95니까 뭐 다 0.3씩 있다 챙깁니다. 여기서 챙겨버렸다. 그러면 이게 여기서 바로 꺾이는, 꺾여 가지고 다시 여기서 눌림목 주고 다시 갈 수도 있고, 그죠? 요분 중심선 값 여기서 지지가 되어 다시 갈 수도 있고, 바로 돌파를 해가지고 갈 수도 있겠죠, 그죠? 이렇게 돌파를, 이런 돌파가 그 2차 목표 가격, 그죠? 요 목표 가격을 못 미치고 나서 눌림목 준비게 되면은 여기서 지지가 됩니다. 들어가면 또 수익이 나옵니다. 그죠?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면 또 수익이 나온다는 거죠. 왜냐하면 몇 틱 진입가에서 한두 틱 밀리더라도 이걸 돌파한 상태에서는 이걸 밑으로 가지는 않아요. 이렇게 이 치고 올리는 가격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다시 또 돌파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가격을 다음 목표가 이 가격을 돌파를 해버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또 여기서 지지가 되는 거죠. 여기서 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 목표 가격이 이 1차 목표가 파동선 네 파동 가격을 돌파했느냐 안 했느냐, 그죠? 지지선이 1차 당타 계약 매매는 여기서 틀을 쓸 수 있지만은 만약 들어가 버리면 여기서 여 진입했는 가격 위에서라도 또다시 매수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또 수익을 챙겨야 되죠. 만약 여기서 밀려가지고 쪽쪽쪽 내려왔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지를 다시 받아야 되겠죠. 이 부분에서 다시 매수를 다시 받아줘야 되죠. 그죠? 그게 내파동과 외파동의 원리입니다. 이 내파동을 벗어나는 흐름이 나왔을 경우에 지지선을 진입자는 다음 지지선 자리에서 진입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 내파동을 벗어나지 않고 눌림목을 줄 때는 이 안에서 새로운 5분선이 만들어지지 않는 선이 되기 때문에 이 선에서 지지선에서 매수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계속 매수 공격을 해줘야 되는 거죠. 추세 구간이니까 추세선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 그죠? 트렌드 라인의 추세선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같이 엮어서 계속 매도해 준다. 여기도 보면은 하방으로도 마찬가지로 추세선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어서 가지고 밑으로 내려온 상태에서는 계속 매도 공격을 해줘야 된다. 여러 번 계속 반복을 먹다 보면은 이런데 신호가 바뀐 시점에서 한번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꾸준히 먹어왔기 때문에 즉 한 번의 손실은 뭐 큰 돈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내파동과 외파동의 그 원리입니다. 그리고 좀 더 설명해 줘야 될 것은, 우리가 진입을 하면 목표악을 분명히 세워야 됩니다. 미리 바로 생기지는 않겠죠. 5분선이 파동이 딱 생기고 나면 5분 파동이 이렇게 밑으로, 파동선이 EDI 파동선이 밑으로 내려온 상태에서는 이것이 열십자선이 딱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동시에. 그럼 우리가 이어서 진입을 했을 경우에 우리가 1차 목표는 여기서 돌파하는지 아닌지 이 가격을 딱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정 최소한 요 정도는 입질할 수 있겠다. 60이 들어가면 90, 95에는 청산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죠? 강하게, 순간적으로 강하게 치고 올리면 여기서 멈칫멈칫 하면은 청산을 해줘야겠지만, 강하게 돌파할 때는 이걸 돌파를 해버렸을 경우에는 다시 제 5분선이 재차 생기는 경우에는 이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5분선이라는 것은 그 시간의 개념으로 봤을 경우에는 5분 봉이 교차해서 연속으로 생기는, 그죠? 이렇게 연속으로 5분선이 생길 수도 있고, 서로 교차해서 음봉, 양봉, 음봉, 양봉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설명을 좀 잘하기 위해서 진하게 바꾸겠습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5분봉이 하나 생기고 또 이렇게 하나 생겼다. 그러면 다음 생길 때는 5분 다 이 앞에 5분봉 연속된 5분봉의 그 앞에의 봉에 어떤 끝점, 앞에 고점을 침범하지 않는 선에서 매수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 번 더 이 파동을, 요 파동과 요 파동이 벗어났으니까, 요만큼 벗어났으니까 여기서 시도해가지고 한 번 더 시도가 이루어진다. 이쪽에 회귀 복선이죠. 앞에 돌파했으니까 회귀야. 한 번 더 5분선을 가격에서 회귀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누군가 여기서 매수로 따라 붙어 가지고 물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받아 가지고 여기서 왕창 틀겠다는, 같이 물량을 추가 확보해 가지고 여기서 틀겠다는 세력도 나올 수 있고, 뭐 시장은 탄저자대의 복잡한 어떤 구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지만은 그런 관점에서 추가 매수해서 여기서 틀어 나오겠다는 사람, 아니면 여기서 추가 매수해서 평균가 만들어서 여기서 틀어버리겠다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중심선 가격에서 매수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또 틀려, 여기서 쭉 음봉을 5분 중심선가 이걸 침범해 버렸으니까, 그러면 반등조도, 그죠? 침범해 버리면 무슨 만약 이어서 들어갔다면은 뭐 두세 틱 밀리더라도 다섯 틱 커주나 세 틱 커주나 똑같습니다. 다섯 틱 정도 커주고 기다렸다가 치고 올렸다가 올렸다가 힘이 없으면 본전 정도에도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줍니다. 바뀌어 이제 이렇게 해서 바뀌어버리고 난 뒤에는, 자, 여기서 바뀌어버리고 난 뒤에는 5분 파동선이 여기서 만들어졌죠. 이게 이걸 침범 못 했을 때는, 그죠? 만약에 바로 팍 찍고 와서 반동 주면은 매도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 못 미쳤잖아. 못 미칠 때는 반동 때 가능한 5분선 이 중심선에서 붙여가지고 매도를 하겠다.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가능 가격이 좋아지죠. 우리가 뭐 5055가 5분 중심선 가격이라 505560 이 자리가 매도가 되는 거죠. 그렇게 매도를 때려줘야 된다. 그죠? 그러면 무겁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을 경우에는 5분선이 또 5분봉 만들어지고 5분봉 만들어지고 연속적으로 음봉이 만들어지는 그런 꼴이 되죠. 그죠? 시간의 개념을 봤을 경우에는 그러면 앞에 이거의 반대편으로 반대적으로 이거의 이 선이 앞에 만들어진 5분선 이거의 밑에 하단 부분을 침범하지 못하는 그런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계속 매도를 때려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추세가 쫙 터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중간에 이어서 틀려버렸다. 틀려버렸다. 여기서 매도 쳐가지고 0.3 이상 묶고 틀려버렸다. 그러면 또 이걸 벗어나게 되면은 또 여기서 5분선 이게 점심선 만들어질 때 5분 중심선가 새롭게 만들 때 계속 따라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따라가면 돼요. 어차피 한번 들어가지고 뭐 다섯 틱 정도 컷 주겠다 생각하고 계속 확률의 개념으로 계속 따라가줘야 됩니다. 묶고 청산하고 묶고 청산하고 그러다 보면 여러 번 이런 하도 여기서 틀리더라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엄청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 엄청 매매를 할 수 있어요. 언젠가는 하다가 또 이제 신호가 바뀔 시점에는 다섯 틱 정도 커 줄 수 있겠죠. 그러나 계속 우리는 따라가줘야 된다. 계속 따라가줘야. 그래서 언젠가는 신호가 바뀔 시점에서는 컷 한번 준다는 각오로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것을 그리고 내파동과 외파동의 개념, 즉 이 노다지 차트의 개념은 이 지수는 분단위와 거래량의 단위에서 박스권 단위로 움직인다는 거죠. 박스권 단위로. 그래서 그 새로운 중심선 가격이 만들어지고 이 파동이 벗어났을 때에 어디에 매수했을 것인가, 밑으로 벗어났을 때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 것인가를 그 가격 그리고 또 진입 어디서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청산의 목표 가격이 어딘지를 제시해주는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